감독님은 속히 경기 진행석으로 오셔서 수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국에 계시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11월 1일 일요일이죠. 2020 안성맞춤배 우스클럽 초청 전국 60대 부족구대회 안성시 종합운동장에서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성 삼성원 대 인천건지, 인천건지 대 안성 삼성원의 결승전 경기가 1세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스코어 10대 4로 안성 삼성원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주룩주룩 많이 내리는 가운데 변수들도 많고 굉장히 힘들었던 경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박원종 비공격 성공했습니다. 네, 최정환이를 뚫었습니다. 박원종. 네, 인천 건지는 4강에서 천안 청룡을 물리치고 결승전에 진출을 했죠. 안성 삼성원은 안양 호계 위너를 물리치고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박주수 어려운 공 받아내기 힘들었죠. 네, 박주수 선수의 투혼에 박수를 보냅니다. 네, 안성맞춤배 전국 60대 부족구대회 결승전. 인천 건지와 안성 삼성원 두 팀이 당연히 결승전에 올라올 줄 알았죠. 네, 말씀드린 순간 박원종의 A 공격 기가 막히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현재 스코어 11대 7로 안성 삼성원이 앞서가고 있죠. 자, 이창호. 예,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죠. 네, 세타가 빠져 있으니까 살짝 굴리는 연타로 득점을 하고 있네요. 네, 최정환 서브 좋아요. 자, 박주수, 박원종의 연타. 이창호 선수 잘 잡았죠.
자, 3단 안전하게 넘기고 있는 박주수. 아, 네. 좀 욕심을 냈군요. 네, 사이드라인 아웃됐네요.
하세요. 양성족구단 본부석 앞으로 시상식 참석하세요.
아, 저희들이 다 가가지고 어떡하죠?
네?
선수들이 가가지고 다 집에 가가지고.
어디? 양성?
네.
저쪽 그냥 가세요.
어디 어디?
여기 앞에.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어디로 가야 돼요?
그 앞에 뭐 얘기하세요. 부회장님. 양성, 양성!
네, 강봉구 잘 떴다. 네, 기가 막히게 네, 페인트로 네, 점수를 올리고 있네요. 안성 삼성원 이창호. 네, 1세트는 이창호가 속한 안성 삼성원이 네, 승리를 차지하여 잠시 후에 제2세트가 네, 펼쳐지겠습니다. 여기는 안성입니다. 네, 어제 오늘 각 부서별로 네, 안성 맞춤배가 네, 족구대회가 이제 종지부 네, 막판을 달리고 있죠. 현재 네, 두 코트에서만 네, 결승전 세 코트에서 네, 마지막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대망의 결승전 안성 삼성원 대 인천건지 제2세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인천건지 1대0. 자, 정병삼 선수의 서브 최정환 선수 잘 잡았죠. 자, 정병삼 세컨 토스가 네, 좀 자, 강봉구 세타 좋다. 이창호 센터. 네, 이창호 선수의 센터를 뚫는 공격. 네, 멋진 공격이었네요. 네, 제가 삼각대를 네, 미처 챙기지 못해서 네, 손으로 들고 네, 촬영하는 바람에 네, 화면이 좀 고르지 못한 점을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성 삼성원 공격수 이창호, 세타 강봉구, 좌수비 최정환, 우수비 왕영대 선수가 네, 출전을 했고요. 인천 건지 공격수 박원종, 세타 박주수, 좌수비 정병삼, 우수비 이명수 선수가 네, 결승전 1세트, 2세트를 네, 계속해서 네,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명수 선수 리시브 좋죠. 네, 박주수 선수의, 네, 박원종 선수의 연타, 네, 성공하고 있습니다. 아웃됐죠. 정병삼 선수. 네, 현재 스코어 5대 3으로 네, 안성 삼성원이 네, 앞서가고 있습니다.
삼성원이 지고 있습니다.
아, 예, 정정하겠습니다. 인천 건지가 네, 5대 3으로 네, 6대 3이 됐나요? 네, 6대 3입니다. 인천 건지 리드. 정병삼 서브 좋죠. 네, 이창호 선수의 센터를 뚫는 공격. 네, 점수로 연결시켰죠.
머리 좋은데?
어쩔 수 없어, 지금. 삼각대를 안 갖고 와가지고.
이건 인천건지가 여기 안 만나면 힘을 못 써.
네, 최정환. 네, 세컨 토스 잘했죠. 네, 6대 5로 네, 인천 건지가 앞서가고 있죠. 네, 이창호 연타. 네, 성공했죠. 네, 이제 좀 비가 좀 멈췄네요. 비가 많이 와서 네, 오늘 경기가 네, 아주 힘든 경기가 되었습니다. 아, 강봉구 공 잘 떴어요.
자, 박원종 A킥. 네, A 공격 멋지게 성공하고 있는 박원종. 아, 힘의 달인. 네, 힘센 족구. 네, 파워 있는 공격. 네, 역시 박원종입니다. 자, 서브를 준비하고 있는 정병삼. 서브가 굉장히 좋죠. 아, 최정환이 이것 정도야 우습다 하면서 네, 받아내고 있는 최정환. 자, 이창호 내렸다. 네, 이창호 선수의 아주 스마트한 페인트. 네, 아주 잘하고 있죠. 네, 노련하죠, 이창호 선수. 아, 전국대회 뭐 90% 이상을 네, 우승을 차지한 공격수인데 말이죠. 자, 최정환 서브 좋아요. 자, 박주수 넘어왔다. 이창호, 네, 찬스가 왔죠. 자, 강봉구 잘 떴다. 네, 이창호 선수의 박원종을 직접 몸을 터치하는 공격. 네, 점수로 연결시켰네요. 네, 몸에 맞추는 것도 기술이에요. 아, 최정환 서브 좋아요. 자, 박주수 공 좋아요. 박원종 멈춰보고 A 공격. 자, 정병삼. 자, 박주수. 박원종 B 공격. 네, 최정환이를 뚫었습니다. 박원종. 아, B 공격 좋네요. 네, 파워 있는 공격이다 보니까 말이죠. 그리고 네, 비가 와서 네, 공이 네, 생각보다 네, 굉장히 빨리 몸에 와 붙어버리죠. 네, 서브 받기도 힘들고 말이에요. 네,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비온 관계로. 자, 이명수. 아, 세컨 토스가 좀 불안하네요. 네, 11대 8이 됐나요? 11대 8? 네, 삼성원이 11대 8로 네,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박원종 칩니다. 네, 비공격. 네, 박원종 선수는 무조건 쳐요. 받을 테면 받아라. 네, 굉장히 파워 있는 족구를 구사하고 있죠. 자, 정병삼 서브. 아, 좋아요.
자, 강봉구. 자, 정병삼 리시브 좋았죠? 자, 붙었다. 예, 내린 건 최정환 거미발에 걸리죠? 아, 좀 오버됐었나봐요. 네, 현재 스코어 11대 11입니다. 네, 작전 타임 있죠. 1세트는 네, 안성 삼성원이 네, 리드를 했죠. 승리를 거뒀고요. 네, 2세트. 네, 인천 건지는 네, 2세트를 분명히 이겨야 네, 3세트를 가게 되는 거죠. 아, 박원종. 자, 이창호. 네, 네트를 맞추는 페인트 점수로 네, 다시 한 점 올리고 있죠. 네, 3단 안전하게 넘기고 있는 최정환. 자, 박주수 공 좋아요. 자, 훔쳐보고. 네, 센터를 뚫어버립니다. 박원종. 네, 박원종 선수는 받으려면 받아라 하면서 네, 강하게 네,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원종 공격수 대 최정환 수비수. 네, 과연 누가 네, 이길 것인지. 네, 정병삼 서브 좋아요. 자, 이창호, 정병삼 선수 네, 리시브 기가 막히겠죠. 네, 박원종 A킥. 아, 잘 잡고 있는 왕영대. 자, 박주수 공 잘 떴다. 연타. 와, 최정환 선수 보세요. 네, 시속 한 150km로 달려들어, 네, 리시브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박원종. 아, 예상외로 네, A킥으로 돌려버립니다. 박원종. 아, 네, 아주 파워 족구를 구사하고 있는 박원종 선수. 네, 예상을 뒤엎고 말이죠. 네, A 공격으로 네, 점수를 올려버리네요. 네, 13대 12로 네, 인천 건지가 네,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강봉구 좋아요. 자, 내렸다. 네, 이창호 선수의 스마트한 네, 페인트 점수. 네, 한 점, 네, 올라가고 있네. 13대 13. 자, 안성 삼성원 대 인천 건지 결승전 제2세트. 아, 정병삼 완전 택배 리시브예요. 자, 박원종. 아, 강봉구 선수 잘 잡았죠. 공이 밀리는데 말이죠. 야, 최정환이를 또 뚫었습니다. 박원종. 네, 비공격. 네, 최정환 네, 역모션에 걸려있죠. 네, 14대 13으로 네, 인천 건지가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정병삼 선수의 네, 그렇죠. 중요한 시기에 네, 서브 실수로 네, 14대 14가 됐죠. 네, 이창호 선수 강력하게 넣으라 합니다. 네, 부담 갖지 말고 넣어라. 네, 이창호 선수의 네, 강력하게 서브를 넣으라고 말이죠. 서브 넣으라고 네, 주문했던 게 주요한 것 같습니다. 네, 삼성원이 네, 2대 0으로 네, 결승전 네, 안성맞춤배는 네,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양팀 다 네, 정말 잘했습니다. 네, 안성 삼성원이 오늘로써 네, 안성 삼성원 네, 마지막 경기로 알고 있는데 말이죠.
자, 전국 60대부 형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우승하신 팀, 준우승한 팀 축하드리겠습니다.
안성 삼성원이 유종미를 거둔 걸로 네, 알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시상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60대부 우승 안성 삼성원, 준우승 인천건지. 팀들은 들어가지 마시고 바로 시상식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천건지 팀들 바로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인천 건지와 안성 삼성원의 네, 결승전 제2세트는 안성 삼성원이 네, 연속 2세트를 차지하여 네, 우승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2020 안성맞춤배 우스클럽 초청 전국 60대부 족구대회 결승전은 안성 삼성원이 네, 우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상으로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안성입니다. 잘하셨어요, 형님. 네, 이창호 선수의 은퇴, 60대부 은퇴 경기를 우승으로 맞춰서 네, 아주 저 흐뭇하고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창호 선수.